작년 겨울에 무에타이를 배웠었다. 인생이 마음대로 되질 않으니 내 몸이라도 컨트롤하자 하는 마음으로 충동적으로 도장에 찾아가 등록부터 했다. 내가 출근 도장을 찍던 일곱 시 반에 성인반 클래스는 늘 직장인들로 꽉 차 있었다. 온갖 종류의 직업을 가진 생활인들이 거기 있었다. 한동안 그들을 볼 때마다 뭐든 성취하고 싶은 욕구에 시달렸다. 그때 나는 수험생이었다. 장수생 자영이가 남자친구에게 차이면서 들은 말이다. 하루 종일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방 안에 들어앉아 인강이나 보고 있는 생활이 팔 년이나 지속되면 누구라도 폐인이 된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게 되고 가족들 앞에서, 친구들 앞에서 초라해지는 게 수험이니까. 그런데 저 남자는 사람답게 산다는 게 어떤 건지 알고나 말하는 걸까? 사람답지 못하다는 말을 듣고 자영은 흔들린다. 공무원을 위해 달려온 시간만 거진 십 년이다. 여기서 뭘 더 어떻게 해야 앞으로 나갈 수 있을지 막막하기만 하다. 사람은 조급해지면 당장 눈앞의 것밖에 보이지 않는다. 인생의 무수한 어둠만이 깔린 것 같다. 무기력한 모습으로 맥주 몇 캔을 사들고 가는 길에 우연히 현주를 만나게 된다. 현주의 건강한 몸, 역동적인 움직임. 짧은 만남 이후 자영은 달리기 시작한다. 좁은 방을 벗어난 자영의 인생은 천천히 바뀌기 시작한다. 현주가 한 일은 굴러떨어지는 맥주를 주워준 것뿐이다. 때로는 작은 호의가 구원이 된다. 자영과 현주는 같이 달리는 사이가 된다. 서로의 러닝메이트. 인생에서 이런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것은 큰 축복이다. 활짝 웃고 있는 자영의 사진을 보며 자영의 어머니는 이제야 사람 같네라고 말한다. 사람. 정말 인간다운 삶은 번듯한 직장만으로 완성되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활력이 있는 삶이 아닐까. 운동은 강렬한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는 힘이 있어서 고립된 느낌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그 감각으로부터 인간적인 삶이 시작된다. 달리기 얼마 안 된 시점에 자영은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된다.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어린 아르바이트생들과 달리 일처리는 미숙하기만 하고 그런 자신에 대한 환멸감은 친구가 사비로 더 챙겨 넣은 오만 원에 터져버리고 만다. 친구가 취직을 하고 대리를 달고 결혼을 할 동안 나는 도대체 뭘 한 걸까? 앞으로 뭘 더 할 수는 있을까 하는 불안이 덮쳐온다. 짧은 기간 달려봤다고 한참 전부터 달리기를 시작해온 현주처럼 달릴 수 없는 것처럼 일을 시작하자마자 직장 선배들을 한 번에 따라잡을 수는 없다. 모든 일은 천천히 이루어진다. 나 스스로 나의 속도를 존중해야 한다. 다행히 자영 옆에는 든든한 현주가 있다.
현실이 버거워 간신히 빠져나온 방 안으로 다시 들어가고 싶을 때 내 풀린 운동화 끈을 꽉 조여주며 발목을 고정시켜주는 그런 친구. 자영의 발목은 단단해졌고 언제든 기꺼이 등을 내어주는 친구도 곁에 있다. 이제 아주 멀리까지도 달릴 수 있다. 같이 점심을 먹는 것도 꺼리던 자영이 동료들과 계단 층계에 모여 간식을 나눠 먹는 사이로 발전하고 열심히 돈을 모아 동생이 갖고 싶어 하던 화장품도 사주는 생활인이 되어가는 동안 현주는 계약서가 놓인 테이블을 멍하게 바라보거나 만취 상태로 달리기를 하려는 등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한다. 현주가 동호회에 나오지 않은 그날 자영은 처음으로 끝까지 달리지 못한다. 생각 이상으로 현주의 등에 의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은 자영은 현주의 집으로 찾아간다. 이번엔 자신이 현주의 등이 되어주기 위해서. 자영의 위로가 현주에게는 닿지 않은 걸까? 현주는 자살을 선택한다. 이제 동호회에 남겨진 사람은 자영을 포함한 셋. 자영은 나머지 두 사람을 자신의 러닝메이트로 선택하지 않고 혼자 달리기를 시작한다. 자영은 벌써 두 번이나 방향성을 상실했다. 하나는 공무원이 되겠다는 희망이고 또 하나는 현주처럼 되고 싶다는 욕망이다. 도달점을 잃은 자영의 달리기는 흔들릴 것이다. 자영은 다음 목표를 설정할 수 있을까?